우리 찬원님의 냉장고 부탁해 정말 잘 봤죠? 예, 대기실에서 찍은 사진부터 아주 멋집니다. 어, 특유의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냉장고를 부탁해 이찬원님 대기실에서 찍은 사진이고요. 이찬원은요, 냉장고 속에 풍성한 식재료와 함께 요리도 참 잘하고요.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냉장고에는 다양한 신선한 재료들이 가득했죠. 특히 이찬원은 맛있는 요리를 즐긴다는 자신감 넘치는 말솜씨와 함께 센스 있는 입담, 방송 내내 웃음을 뭐 자아냈습니다. 난리가 났죠. 이세돌과 같이 나왔습니다. 아, 셰프들이 이찬원의 냉장고 재료로 만든 요리를 맛보고는 엄청난 반응을 보였죠. 이찬원 본인도 입을 떡 벌리면서 아주 놀라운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. 현장 분위기 냉장고를 부탁해 정말 재밌었고요. 이찬원은요, 방송 내내 냉장고 부탁해 찐팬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당연한 거죠. 우리 찬원님 요리 또 한 요리 하시죠. 예능감과 친근한 매력까지 뿜어냈습니다. 풍성한 냉장고와 함께하는 즐거운 방송, 또 우리 팬들에게 또 하나의 즐거움이 되었죠. 앞으로도 우리 찬원님 다양한 예능에서 더 많이 보일 겁니다. 가수 이찬원 나갔다 하면은 주인공이 되고요. 우리 찬원님이 떴다 하면은 정말, 어, 이슈가 됩니다. 냉장고를 부탁해 아주 재미나게 잘 봤습니다. 우리 찬원님, 음, 멋진 모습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